땅에 사는 동물 다람쥐. 땅에 사는 동물 다람쥐. 아작아작 맛있어요. 다람쥐가 도토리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 양 볼이 불룩불룩해요. 볼 속에 도토리가 가득 들어있어요. 다람쥐의 볼 안쪽에는 작은 주머니가 있거든요. 낙엽 밑으로 들어가요. 다람쥐가 무엇을 하는 걸까요? 쉿, 비밀이에요. 배고플 때 먹으려고 도토리를 잘 숨겨놓는, 숨겨두는 거예요. 여기에 숨겨둬야지. 어디에 두었더라? 도토리를 찾고 있어요. 다람쥐는 여기저기 먹이를 숨겨놓아요. 그러다 어디에 숨겨놓았는지 잊어버리기도 해요. 어머나, 어디 갔지? 마른 나뭇잎 아래에 숨겨놓았네요. 이런 것을 먹, 먹어요. 다람쥐는 잘 썩는 열매는 금방 먹어버려요. 하지만 썩지 않는 나무 열매나 풀 열매는 숨겨놓지요. 노란 만병초, 눈잣나무 열매, 자작나무 즙, 월귤나무, 산빛나무, 물참나무 열매, 다래, 달팽이. 달팽이 먹어? 사슴벌레, 사슴벌레도 먹어? 매미, 머루. 와, 아, 곤충도 먹는구나. 아, 조심해요. 배고픈 여우가 다람쥐를 노려보고 있어요. 하지만 다람쥐는 풀 열매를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 겨울이 오기 전에 가까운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이제부터는 겨울 준비를 해야 해요. 바쁘다 바빠. 다람쥐가 낙엽 속으로 들어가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다람쥐 집이에요. 땅 속에는 도토리와 마른 나뭇잎으로 가득 찬 집이 있어요. 다람쥐는 이곳에서 겨울을 보내지요. 와, 따뜻하겠다. 오, 신기해. 개미집 같아. 화창한 날이에요. 다람쥐가 나뭇잎을 입에 물고 있어요. 따뜻한 햇볕이 햇볕, 햇볕에 이불을 말린, 말리듯 나뭇잎을 잘 말리는 거예요. 음흠. 내년 봄까지 안녕. 하얀 눈이 내리는 겨울이 왔어요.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따뜻한 봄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말이에요. 다람쥐 집이 도토리랑 나뭇잎으로 있는데 여기 응가 화장실 따로 있어. 엄청 신기하다. 오호. 다람쥐 이야기. 우리나라 다람쥐. 오늘 우리나라에는 줄무늬 다람쥐, 정서, 하늘, 하늘 다람쥐가 살고 있어요. 하늘 다람쥐는 매우 귀해서 천연기념물로 보호를 받고 있지요. 줄무늬 다람쥐의 몸.
발톱이 날카롭기 때문에 나무에 잘 오를 수 있어요. 등에는 다섯 개의 검은 줄무늬가 있어요. 다섯 개구나. 하루에도 몇 번씩 털을 다듬어요. 양볼에 먹이를 담아두지요. 숲을 만들어요. 다람쥐는 가끔 도토리를 숨겨둔 장소를 잊어버려요. 그러면 그 도토리는 싹을 틔우고 점점 자라서 나무가 되지요. 다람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숲을 만들고 있는 거랍니다. 오, 최고. 자, 줄무늬 다람쥐와 청서. 줄무늬 다람쥐는 높이 뛰기를 잘 못해요. 청서는 양쪽 볼에 주머니가 없어요. 줄무늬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요. 하지만 청서는 겨울잠을 자지 않고 겨울에도 활동하지요. 청서는 뭔가 이게? 청서? 줄무늬 다람쥐의 집. 겨울잠을 잘 준비를 해요. 땅굴을 흙으로 메워요. 봄이 되면 다른 굴을 파고 나오지요. 오, 신기하다. 청서의 집. 청서는 겨울잠을 자지 않고 나무 위에 집을 지어요. 나무 구멍 안이나 나무 위 나뭇가지를 모아 집을 만들어요. 다람쥐의 적, 부엉이, 매, 여우, 쪽제비, 구렁이 얘네들이 다람쥐 먹고 사나봐. 줄무늬 다람쥐의 일 년. 겨울에는 땅속 집에서 겨, 잠을 자요. 가끔 일어나 도토리를 먹어요. 봄이 되면 겨울잠에서 깨어나 밖으로 나와요. 엄마 다람쥐는 땅속 집에서 아기 다람쥐를 낳아요. 아기 다람쥐들은 엄마 젖을 먹으며 자라요. 여름이 시작될 무렵 아기 다람쥐들이 땅속 집에서 나와요. 도토리를 찾아다니면서 아기 다람쥐들은 점점 자라, 자라나요. 겨울잠을 잘 때쯤이면 아기 다람쥐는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어른이 되지요. 끝.
나.